안녕, 나는 치과를 운영하는 선생님이야. 오늘은 어떤 환자가 올까? 선생님도 기대돼. 아픈 환자를 지켜주고 싶어. 그러면 한번 환자분을 만나볼까? 띵. 안녕하세요. 저는 환자예요. 어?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이가 너무 아파요. 그래요? 그러면 선생님이 해볼게요. 아, 벌려볼까요? 충치 봐요, 친구들. 이렇게 양치를 안 하면 충치가 생긴대요. 충치가 아래 4개, 위에, 아래 4개, 위에 4개네. 그러면 선생님이 접수해볼게요. 자, 선생님의 메모지예요. 선생님의 메모지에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자, 선생님의 볼펜이에요. 선생님이 볼게요. 자, 어머, 얘 붙이면 안 돼. 위에 4개, 아래 4개네요. 이름은 뭐니? 금쪽이래요, 이름은. 아, 손채화예요? 손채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치료해 줄 때 동안 친구는 기다려주세요. 아플 수도 있어요. 입 닫아봐. 아플 수도 있어요. 알겠죠? 네. 그러면 다시 말해볼까? 자, 이게 입이에요. 도도도도도. 자, 여기 치료를 해볼게요. 자, 일단 이 돋보기로 한번 볼게요. 저 노랗고 썩었어요. 여긴 다 하얀데 또 음식물 찌꺼기가 껴있네요. 노랗고 여기 이제 어금니는 엄청 중요한데 얘는 어금니에 충치가 있네요. 어금니를 뽑아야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자, 여기 볼게요. 어금니 아래 어금니는 괜찮네요. 여기 어금니 두 번째 어금니는 진짜 중요한데 첫 번째 어금니는 중요하지만 그래도 썩었어요. 중요한데.
지금 이빨이 선생님이 툭툭 치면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곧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앞니도 움직여요. 선생님 건들 때마다. 그래서 얘도 곧 나와요. 그래서 오늘 강제로 뽑을 수도 있어요. 좀 움직이네. 흰색, 흰색, 흰색. 여기 또 음식물 껴있죠? 음식물이 완전 뛰쳐나오려고 하네요. 여기 괜찮고. 여기가 진짜 썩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이제 다 봤으니까 음식물 찌꺼기를 빼주실 차례죠. 이게 뭘까요? 맞아요. 음식물 찌꺼기 빼내는 기구예요. 친구들에겐 아직 어렵겠지만 선생님은 어렵지 않게 쉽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아래 이부터 음식물 찌꺼기 빼볼게요. 요거는 약간 가벼워가지고 이런 특별한 장치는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와, 이것 봐봐요. 충치, 이 음식물 찌꺼기가 나왔어요. 자, 이 음식물 찌꺼기는 이 진열대에 넣을게요. 자, 그 다음 음식물 찌꺼기를 빼볼게요. 헉, 맞다! 친구 교정기 오늘 낄 거예요. 이 진열대랑 똑같은 교정기인데 이 분리됐습니다. 이거 어떡하죠? 저는 맨날 이렇게 일합니다. 여기에 붙여볼게요. 자, 붙였습니다. 음식물 찌꺼기는 여기. 자, 그 다음 어금니는 너무 심해서 뺄 거고요. 좀 이따 여기는 음식물 찌꺼기 다시 빼볼게요. 얘도 부셔졌습니다. 참고로 이거는 이미지 영상인데요. 아주 많이 망가지는 영상인데요. 이게 엄청 잘 망가져요. 음식물 4개인데 2개밖에 안 뺄 수 없잖아요. 그럼 더 썩겠잖아요. 얘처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서 일단 여기 뺐어요. 안 되겠어요. 얘는 그냥 진열대 말고 여기다 그냥 넣어야겠어요. 이게 충치 쓰레기통인데 이거 봐봐요. 참 많죠? 이게 다 충치예요. 근데 여기서 한 개는 고칠 수 있어요. 왜냐, 이 코팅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얘는 코팅이 아예 없어져가지고 그래서 하기 힘든데 이 음식물 찌꺼기는 특별하지 않은 이상으로 넣기 때문입니다. 얘는 그냥 손으로 뺄 수도 있고요. 기구로 뺄 수도 있습니다. 자, 얘 한번 붙여볼게요. 이거는 어금니 쪽. 헉! 충치가 더 생겼어. 어떡해요. 3개야. 자, 이제 찌꺼기 빼는 기구는 끝났고 약간 바람을 이제 진짜로 시작할 거야. 아, 빼지네. 이거 어쩌지? 아, 주사기를 갖고 와야겠다. 잠시만 기다려. 빨리 할게. 자, 마취할게요. 자, 이렇게 마취됐고요. 그 다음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이번엔 약간 약한 걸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건들면 흔들리니까 강제로 빼야 되고요. 얘는 강제로 빼는 기구가 있어요. 지금 여기에. 약간 흔들리네. 그러면 일단 얘로 한번 해볼게요. 다시 버튼이 있어요.
마무리야. 목욕하자.
이거만.
자, 다음에 만나요.
자, 이거 뺐어요.
아, 조용히 해.
뺐어요. 이번엔 약간 더 센 이거 할 거예요. 파자.
내 씻어.
자, 이제 다 뺐어요. 일단 남은 거는 나중에 할 거예요. 이거는 별로 세진 않아서. 먹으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거 좀 아픈데. 아, 괜찮아요. 그거 나중에 빼도 돼요. 자, 그러면 아니, 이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